극장과 배급사가 서로 겸영하고 있다, 서로 엮여 있다라는 게 저는 되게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. 겸영하는 그 배급사가 사실은 보면 이 세 가지를 포기를 해왔는데, 극장들을 이제 올리는 걸 포기해왔고, 또 극장 안에서 상영관 극장 광고를 이제 틀어주는 그 매출이 이제 새로운 매출 아니겠습니까? 그런 것들을 극장이 달라고 요구하는 걸 포기했고, 그리고 극장에서 마땅히 써야 하는 홍보비 같은 것들을 투자 배급사 다 스스로 안고 비용 절감도 포기하고, 그래서 세 가지를 포기한 상태로 투자 배급사가 운영이 되어 왔다. 투자 배급사가 겸영을 하지 않고 공정하게 정당하게 극장을 상대로 영업을 했더라면 은행이든 보험사는 돈 있는 데든 다 돈 싸들고 와가지고 제발 한국 영화 투자하게 해달라, 이런 현상이 벌어졌겠죠. 수익을 멀티플렉스가 일방적으로 빨아들이는 산업 구조를 가지고 있었다. 왜냐? 겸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. 그 빨아들인 돈으로 멀티플렉스는 뭘 했느냐? 해외 진출했죠. 극장이 멀티플렉스가 해외 진출하는 거를 영화의 해외 진출을 볼 수 있느냐? 그렇진 않죠. 이 돈들이 사실은 투자 배급사로 환수가 되고, 투자 배급사가 그걸 가지고 더 많은 영화들에 투자를 하고, 재무적 투자자들이 막 들어오고, 또 새로운 투자자들이 막 생기고, 더 많은 영화들이 나오고, 그런 선순환 구조를 일으킬 수 있었는데, 독과점 겸영이라는 말도 안 되는 구조 때문에 멀티플렉스가 일방적으로 빨아들여 가가지고는 엉뚱하게 해외 진출을 했다. 이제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.